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 성경 중에 창세기 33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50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33장 1절에서 4절까지 이 계시의 말씀을 봉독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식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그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아멘. 어느 날 목사님 한 분이 도자기 공장 근처에 있는 도공 한 분을 심방을 했습니다. 근데 그 집에 둘러보던 중에 너무 아름다운 꽃병이 두 개가 이렇게 놓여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도공에게 질문을 했어요. 야, 이거 정말 대단히 아름다운 꽃병입니다. 이런 꽃병은 얼마를 주면 살 수가 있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 도공이 하는 말이, 이 꽃병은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살 수가 없습니다 하면서 이 꽃병에 얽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러면서 이 도공이 사실 몇 해 전까지만 해도 저는 술 주정뱅이에다가 이 노름꾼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한 친구가 부흥회가 있다고 해서 그곳에 참석했다가 내가 거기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에 집으로 돌아오는데 이 도자기 공장 옆에 쓰레기통에 이 진흙이 한 덩어리가 있어서 그 진흙을 가져와 자기가 이제 반죽을 하고 녹로를 돌리고 빚어서 가마에 구웠다는 겁니다. 그 결과 저 보잘것없는 흙에서 이 아름다운 두 개의 꽃병이 나왔다 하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자기는 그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흙으로 이 꽃병을 만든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는 쓸모없는 나를 새 사람으로 만드셨구나 하는 깨달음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정말 쓰레기통에 버려진 그러한 쓸모없는 흙덩이가 도공의 손에서 빚어져 아름다운 꽃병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보잘것없는 우리들을 택하셔서 정말 아름다운 인생이 되게 하십니다. 이 성경 전체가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었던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하늘의 영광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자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성경 전체가 그렇게 우리에게 새롭게 됨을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창세기 1장을 보게 되면 천지창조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창조 이전의 세상의 모습도 보여주고 있어요. 창조 이전의 세상의 특징이 세 가지였습니다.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기 이전에 이 땅은 혼돈, 공허, 흑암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래요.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 인생은 혼돈 속에 삽니다. 공허함 가운데 삽니다. 흑암 속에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빛을 비춰주시면은 그 혼돈한 삶이 질서를 갖게 되고요, 공허한 삶 가운데 풍성함과 충만함으로 채워지게 되고요, 또한 그 흑암 속에 있어서 분별하지 못하고 어느 게 좋은지 어느 게 옳은지를 알지 못했던 인생이 진리를 찾게 되고 참 자유를 얻게 됩니다. 풍성하고 새로운 생명을 살아가는 거죠. 이것이 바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성경의 이야기 중에서 가장 극적인 변화를 이룬 몇몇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이 신약에서는 바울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구약에서는 야곱입니다. 이 야곱은 천사를 만나서 씨름을 하던 중에 그의 전 인생에서 가장 귀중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그 이전까지는 그는 야곱, 그 이름에 맞는 삶을 살았어요. 그저 움켜쥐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천사가 씨름하며 물었어요. 네 이름이 뭐냐? 하고 물을 때에 그 야곱은 대단히 부끄러웠습니다. 왜? 자기 이름이 야곱이거든요. 이 야곱이 왜 부끄러운 이름이냐? 원래 이 야곱은 쌍둥이 동생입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이 어머니 태에서 나올 때에 그 형의 발꿈치를 잡았다 해서 야곱이잖아요. 그래서 리빙 바이블에 보게 되면 이 야곱의 이름을 뭐라고 썼냐면 grabber라는 말을 썼어요. Grabber. 이 grabber는 움켜잡다.
욕심꾸러기, 약탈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야곱은 늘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저 움켜쥐는 사람이었습니다. 형의 장자권도 팥죽 한 그릇에 샀어요. 그리고 아버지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저 외삼촌 라반의 집에 피해 있으면서도 20년 동안 그저 자기의 재산을 불렸습니다. 자, 이런 삶을 살았다고요. 이렇게 그래버 야곱의 삶을 살았던 그가 이제 더 이상은 외삼촌 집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와야 돼요. 근데 고향으로 돌아오려니까 뭐가 걱정이냐면 그 형 에서가 걱정입니다. 20년 동안 형은 이를 갈았습니다. 그래서 이 동생이 오면 언제든지 이걸 죽일지 몰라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야곱이 귀향한다는 것을 듣게 되었던 이 에서는 400명의 군사들이 칼을 차고서 이 야곱을 쫓아왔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야곱은 형을 만나기가 두려워요. 그래서 얍복강을 건너가야 되는데 건너질 못합니다. 먼저 자기의 소유물을 다 건너보냈습니다. 그리고 자기 노비들, 종들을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식들 보냈습니다. 또 아내를 보냈습니다. 자기만 안 건너가. 자기는 지금 여기 이 상황이 두려운 거예요. 형을 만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럴 때 천사를 그날 밤에 만나게 되고 천사에게 복을 달라고 간절히 구합니다. 이때 천사는 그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는데, 우리 전에 그 개역성경을 보게 되면 허벅지 관절을 환도뼈라 그렇게 불렀어요. 환도뼈, 즉 칼을 차는 뼈예요. 칼을 어디에 차요? 어떤 분은 등에도 차고 다닌다 그러는데 보통 허리에 여기 찬다고요. 여기서부터 칼을 빼잖아요. 이 관절이 위골이 되면은 걸을 수가 없어요. 몸의 중심을 잃어버립니다. 자, 이 허벅지 관절을 친 이유가 그동안 이 야곱은 자기 중심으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거를 깨트리려는 하나님의 특별한 그 계시였습니다. 그러면서 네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방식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셨습니다. 드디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스라엘 나라, 그 국부가 탄생하는 순간이죠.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신 것은 이건 놀랄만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원래 뭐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야. 아니, 어떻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이 이름 속에는 하나님과의 친근한 애정이 담겨져 있어요. 이 아버지가 저 지금 집에 와서도 바쁘게 일을 하는데 꼬마 아이가 와가지고 아빠 자기랑 씨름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아버지는 야, 지금 너랑 씨름할 새가 없어. 나가 놀아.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공부나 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아이를 붙들고 씨름을 해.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지만은 저 아이를 넘어질까 말까 하면서 마지막에는 이 아빠가 먼저 자빠져. 그리고는 아이한테 야, 네가 이겼구나. 이런 가정의 모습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속에 있는 거예요. 야곱은 하나님과 멀어졌던 관계야. 그런데 지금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 이름인지 몰라요. 이처럼 하나님을 만나면서 이름이 바뀌어진 야곱에게 자신이 깨지는 경험을 한 이 얍복강은 너무나 귀한 장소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앙도 이렇게 얍복강의 경험을 해야 돼요. 자신이 깨어져 보지를 못하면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을 못합니다. 그러나 내가 깨어져 보게 되면 하나님으로부터 감당할 수 없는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은혜를 얻게 되느냐? 그의 삶의 모든 것이 회복이 되는데, 저는 오늘과 다음 주 이 두 주에 걸쳐서 어떤 회복이 있게 되는가 하는 말씀을 나누려고 해요. 그 첫 번째 회복은 용기의 회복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결정적으로 만나게 되면 이 두려움이 없어요. 용기를 얻습니다. 야곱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가족을 거느리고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그 재산 때문에 뭐 두려움이 없다. 가족이 많으니까 나는 염려가 없다. 그게 아니에요. 그것들로는 나를 안전하게 지킬 수가 없습니다. 형이 쫓아온다는 소식을 듣고는 잠을 이루지를 못해요. 그러면서 그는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다.
얍복강을 경험하기 이전에 야곱은 그저 나를 칠까봐 두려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건을 부딪힐 자신감이 없어요. 형을 만나는 것이 두렵습니다. 자기가 떳떳하지 못해요. 그저 숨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용기를 회복하는데, 오늘 이 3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요, 32장에 나온 말씀하고 완전히 반대예요. 즉 32장에서는 소유를 보내고 종을 보내고 또 아이들을 보내고 아내를 보내고 이렇게 해서 다 보내고 자기만 안 건너갔거든요. 근데 오늘 3절은 어떤 것이냐? 그들을 다 뒤로 하고 자기가 제일 앞에 나갔다는 얘기예요. 그리고는 형을 만납니다. 형을 만나고 나니 두렵지가 않습니다. 마치 골리앗에게 나가는 다윗의 심정 같아요. 그 태산 같은 거인 골리앗 앞에 나가는데도 두려움이 없어요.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그 담대함이 이 야곱 속에 생겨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을 결정적으로 만나게 되면은요, 자신감이 넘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우리 주님을 만나고 나서 엄청난 박해를 당했어요. 그들은 모진 고문을 당했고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의 믿음을 굽히질 않았습니다. 용기가 있었어요. 협박에도 그들은 담대하게 예수를 선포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느냐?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만들었어요. 이 당시에 기독교인들이 몇 퍼센트였냐면 로마의 2.9%밖에 안 됩니다. 2.9%밖에 안 되는 소수가 나머지 97%가 넘는 그 사람들을 전부 기독교 국가로 만들게 되었다는 거예요. 담대함과 용기 때문입니다. 용기가 없이는 역사를 이룰 수가 없어요. 초대교회 성도들 정말 하나님 앞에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야곱이 그래요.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그는 가족 뒤에 숨고 재산 뒤에 숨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들을 다 건너가게 하고 자기 혼자만 남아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만나고 나니까 이제는 그 이전에 두려움이 없어요. 앞으로 당당하게 나아갑니다. 용기가 회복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전적으로 경험하게 되면은 찾아오는 영적인 부요함이 용기예요, 용기.
우리가 살아가면서 용기가 없고 늘 이게 두려움이 있다 하는 분들은 얍복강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 야곱은 20년 전에 그 베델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어요. 이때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엄청난 약속을 해주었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무리 하나님의 약속도 받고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서원도 했어요. 그런데도 자신이 깨지는 경험을 하지를 못했기 때문에 여전히 인생을 사는데 두려운 것입니다. 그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게 되었느냐면 사실 그는 죄책감에 시달렸거든요. 자기가 한 짓을 압니다. 아버지를 속이고 형의 장자권을 빼앗고 그리고 형의 분노를 피해서 겁쟁이처럼 도망갔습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자꾸 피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어요. 아담이 그랬습니다. 죄를 짓고 나서 그는 동산 나무 뒤에 숨잖아요. 그래서 이 로버트 맥기는 내 안에 위대한 나라는 책에서 죄책감으로 인해서 찾아오는 문제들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두렵습니다. 자신이 없고 위험을 피하게 됩니다. 자신을 용서하지 못하고 절망합니다. 심지어 정신적, 육체적인 장애를 겪는데요. 우울증, 의욕부진, 성기능 장애 이런 데 빠지고 약물에 의존하게 된다 그래요. 근데 반대 현상도 있습니다. 죄책감에 빠지면 오히려 교만하게 굴어서 남들에게 자신을 노출시키려 하지를 않습니다. 또 그 죄책감을 감추기 위해서 마치 성공 중독에 걸린 사람처럼 일에 몰두합니다. 이 모두 다 행복하지 못한 삶이다. 그렇게 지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야곱도 이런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하나님을 결정적으로 만나지 못하면 그 죄책감에서 벗어나질 못하거든요. 근데 성경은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함받았음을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21절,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히브리서 10장 17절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이건 예레미야서에 있는 말씀인데 히브리서 기자가 인용을 했어요.
또 바울은 골로새서 2장 13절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 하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성경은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였음을 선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분들은요, 하나님의 용서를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께 잘못하신 적이 있습니까? 또 아내와 남편에게 죄를 진 적이 있습니까? 또 다른 사람들에게 여러분 큰 뭔가 좀 손해를 끼쳐서 그 앞에 늘 죄스럽습니까? 주님 안에 있게 되면 하나님은 기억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러므로 그 정죄감에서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야곱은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는 더 이상 죄책감에 시달리질 않았어요. 이제 두려움에서 벗어나서 형을 담대하게 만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갖게 됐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사랑과 능력과 절제하는 마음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여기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이 은혜를 얻게 되면 용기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숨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용기가 없어서 두려움 가운데 있다면은 얍복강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이 관계의 회복이 일어납니다. 4절을 보게 되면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 맞추어 그와 입 맞추고 서로 우니라 그랬어요. 자, 400명의 칼찬 군사를 거느리고 왔던 이 에서, 왜 칼까지 차고 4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왔을까요? 이 자기 동생을 절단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그냥 독한 마음을 품고 왔는데 20년 만에 동생을 보니까 이 동생의 몰골이 말이 아니야. 허벅지 관절이 지금 어긋나가지고서 걷지를 못하고 질질 다리를 끌어. 그리고 밤새도록 천사와 씨름하느라고 옷은 찢겨지고 머리는 산발이 되고 이게 얼굴은 또 어떻게 된지를 모르겠어. 그러니까 그냥 갑자기 20년 동안 한 번도 갖지 못했던 연민의 마음이 이 에서에게서 확 일어나는 겁니다. 자기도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는 말에서 달려 내려와서 그 동생을 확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웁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동생이 정말 너무 불쌍해요. 20년 동안 외롭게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동생을 확 안아보니까 한 번도 그동안 생각해보지도 상상해보지도 못했던 감정이 속에서 확 끌어올라요. 여러분, 형제끼리 이렇게 한번 안아본 적이 있습니까? 저도 형이 있지만 뭐 이런 감정이 없어. 뭐 형한테 죄진 게 또 없으니까 그런 것도 있겠죠. 야곱도 너무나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형에게 뭐라 그래요? 형님의 얼굴을 배우니 하나님의 얼굴을 배우는 것 같습니다. 그가 밤새 지금 하나님을 봤잖아요. 밤새 하나님을 보고 나서 형을 보니까 그 무서웠던 형이 하나님 얼굴로 변해 있어요. 그래서 그는 그 얍복강을 이름을 바꿨어요. 그 이름을 갖다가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인 브니엘이라는 곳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얍복강이라고 안 부르고 그 지역을 갖다가 브니엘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예수를 믿으면은요, 우리의 눈이 바뀝니다. 이 형제의 진정한 회복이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이 둘의 관계를 보여주는 이 장면이 창세기 35장 29절에 나옵니다. 그 말씀을 읽어보면 이삭이 죽는 얘기인데요. 이삭이 나이가 많고 늙어 기운이 다함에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니 그의 아들 에서와 야곱이 그를 장사하였더라. 이삭은 두 아들이 화해하며 잘 지내는 것을 보고 죽었어요. 이삭이 죽자 그 두 아들이 성심껏 자기 아버지의 장례를 치러드립니다. 어느 기업의 자식들은 창업주가 죽게 되니까 서로 재판하면서 싸우느라고 난장판인데, 야곱과 에서는 함께 정성껏 아버지를 장례합니다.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이런 관계가 회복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결정적으로 만나면 그동안 이렇게 묶여있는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게 돼버려요. 혹시 여러분 한국의 개그우먼 가운데 이경애라는 분을 아십니까? 네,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게 요즘도 가끔 나오는데 그 이경애 씨가 오래전에 간증하는 거를 제가 한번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이경애는 아주 불우한 가정에서 자랐더라고요.
자기 아버지가 늘 술을 먹어요. 술 주정뱅이야. 근데 술을 늘 먹고 와서 자기 엄마를 늘 때리는 겁니다. 그리고는 이 애들을 갖다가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근데 이경애가 그때 장녀였어요. 얼마나 그 아버지에게 시달렸으면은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사람일수록 안 죽잖아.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했냐면 이 동생들하고 모의를 했어요. 우리 아빠를 죽이자. 그래서 너는 아빠가 들어오게 되면은 팔을 잡고 너는 다리를 잡고 이 칼로 찌르는 거는 내가 찌르겠다 하면서 이 자식들이 아버지 죽일 모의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러는 가운데 이경애가 예수를 믿게 돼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새벽마다 이 강단에 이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를 했어요. 그래도 뭐 가정은 변화되는 게 없어. 근데 이상하게 눈물로 기도했더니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집에 가서 아버지를 볼 때 아버지가 불쌍하다는 생각이 들더래요. 한 번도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그냥 언제 죽여야 되나 그냥 그 생각만 했던 사람들인데 아버지가 불쌍한 마음이 드니까 자꾸 계획과는 달리 아버지를 사랑하게 되더래요. 아버지를 잘해드리게 되는 거야. 그랬더니 더 놀라운 건 아버지가 술을 끊더래요. 그리고는 이 가정을 위해서 열심히 있게 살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너무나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하는 그런 내용의 간증이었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에베소서 2장 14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랬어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에게 있는 그 담, 그 벽을 허무시기 위해서 자기 육체를 희생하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전히 관계가 틀어지고 갈등하고 그냥 안 보면 그만이라 하고 그렇게 산다면 예수님의 죽음은 무가치한 죽음이에요. 그러나 얍복강의 경험을 하게 되면 놀랍게 관계가 회복이 돼요. 부부가 하나가 되고요, 교회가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면 세상에 다시 보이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삶이 그래서 멋진 것입니다. 세상을 달리 보게 되고 인생의 질서와 또 충만함과 또 빛된 삶이 되는 거예요. 이 러시아의 위대한 작가 톨스토이, 그 톨스토이는 자신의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은 제게 믿음을 주었습니다. 저는 말씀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저의 모든 삶이 변화되어 이전에 제가 바라던 것을 바라지 않게 되었으며 반면에 제가 결코 전에 바라지 않았던 것을 바라게 되었습니다. 이전에 저의 눈에 악으로 보였던 것이 선으로 보였으며 선으로 보였던 것이 악으로 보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이처럼 용기가 회복되고 관계가 회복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도 오늘 이 시간 이 얍복강의 경험을 함으로 회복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